새벽에 문이 쾅쾅, 심장이 덜컹했어.
로미오와 줄리엣의 배경지로 유명한 베로나에서 있었던 일이야.
줄리엣의 집이 있는 로맨틱한 도시라 기대하며 찾아갔지. 십 분이면 갈 거리를 한 시간이나 헤매다가 겨우 숙소에 도착했어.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 주인은커녕 사람이 한 명도 보이지 않았어. 그 고요함이 어딘가 좀 오싹하더라고. 그러다 새벽에 갑자기 누군가 우리 방 문을 열려고 하는지 막 쾅쾅쾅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. 너무 놀라서 눈을 딱 떴더니 옆에 누워있던 동생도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쳐다보고 있더라고. 우리 둘은 눈빛으로 하고 말없이 얘기했지.
어쩌지? 뭐야 이거?
이 집에 아무도 없는데 주인이 우리를 기다렸다가 해코지하려는 건가? 강도가 들어온 건가?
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. 근데 이상하게 문만 흔들리는 게 아니었어.
침대랑 옷장까지 덜거덕 덜거덕 흔들리고 있는 거야. 그제야 정신이 확 들었고 동생이 나지막이 속삭이더라고.
지진이다.
그런데 신기한 게 아무도 소리 지르거나 뛰쳐나오는 기척이 없는 거야.
그래서 우리도 꼼짝도 못하고 침대에 그대로 얼어붙어 있었지. 한참 흔들리던 게 좀 멈추고 나서야 겨우 안심하고 다시 눈을 감았어. 왜 그땐 일어나서 확인하지 않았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이상하긴 해. 다음날 조식 먹으러 갔더니 어제는 안 보이던 사람들이 다들 여유롭게 아침을 먹고 있는 거야.
여기선 이 정도 지진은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
하고 신기해했어. 생각해보니 한국에선 태풍 정도밖에 못 겪어봤는데 진짜 여행 다니면서 별의별 걸 다 겪게 되더라. 폭설, 폭우, 우박에 이번엔 지진까지.
좀 무섭긴 했지만 지나고 나니 이게 다 추억이네. 너도 여행 중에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어?